벤자민 무어 느낌의 간결한 컨셉으로 기존의 올드한 느낌의 마감재를 모두 철거하고 더욱 넓고 간결한 공간으로 재구성하였습니다. 수납이 부족할 수 있어 키 큰 장과 수납장을 데드 스페이스에 넣어 동선 및 레이아웃을 정리하였고, 간접등을 적극 활용하여 바닥재와 함께 퓨어한 느낌이 드는 현장입니다. 그레이지 컬러를 사용하여 내추럴하면서 감성적인 공간이 되었고, 간접등을 최대한 살려서 무드 있고 포근한 느낌의 공간으로 재배치되었습니다. 클라이언트님의 요구를 최대한 반영하여 디자인 artwall을 제작하였고, 시스템 에어컨을 구조에 맞게 설치하였습니다. 단차 부분을 최소화하여 라인을 극대화하였고, 심플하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인테리어 컨셉으로 마치 호텔 같은 인테리어 현장이었습니다. 최소한의 아이템으로 최적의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노력하였고, 이번 프로젝트도 과하지 않은 확실한 포인트로 매우 심플하고 모던한 인테리어 디자인이 완성되었습니다.